그럼 바로 시작하자. Q&A. Q&A 바로 시작하고 영상 제대로 끝내보자고. 버스터 같은 캐릭터들은 모르겠는데 닉이랑 베레타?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. 그리고 닉 같은 경우는 1화에서 언급이 됐기 때문에 절대로 그냥 소비할 생각이 없습니다. 와, 아. 오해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말해두자면은 일러스트는 류원님, 광산님이 맡고 계십니다. 죽는데요? Q&A. 한창 댄스 학원 다닐 때 옆자리 형이 휴대폰으로 스틱파이터 만지작거리던 거 보고 스틱파이터를 시작했는데 어디다 올리지 하다가 이제 시작한 게 유튜브. 예. 장난합니까? 당연히 미사지. 스틱맨 여자친구요. 여러 가지 의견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제가 여키를 좋아해서예요. 신의.